1픽 서폿이면 뭐 해야 되지? 노틸 같은 거 할까?
단단한 거? 어.
아니 뭐 레오나? 아 근데 레오나는 요즘 좀 안 좋아서. 약간 좀 족 같은 거 배네. 어.
황혼이 저뭅니다.
난 항상 레오나 베네. 샤코면 정글을 너가 먼저 해라.
서포트 스웨인인 것 같은데?
음.
어, 미포 줬다, 미포, 미포. 미포가 약간 그 무상성 원딜 아니야?
내, 내, 내가 든 거 아니야.
아, 그럼, 응? 네? <laughs> 네?
내가 든 게 아니라니까?
형 뺏어, 뺏어.
아이, 미친 새끼야!
결국 모두 죽기 마련. 내가 좀 거들어 주지.
아, 씨. 저런 픽하고 뭐, 미드를 가, 왜. 야, 이 판은 졌는데? 같이 할걸.
아우, 진짜, 진짜.
음. 같이가 답이었어.
아리 상대로 미포인데?
그러고, 제발 캐리어도 들어줘.
아, 탑 스웨인인가?
음.
원딜은 또 뭐야? 원딜 스웨인 서포트 룰루?
어, 서폰 룰루. 탑 신짜오.
저거, 저거 1코어 전까진 딜이 안 나오는데.
미드아리.
우리 팀 AP가 없는데.
미포 AP 갈 것 같은데?
그러네. AP가 더 이상한 거 같지?
이 조합이면 무조건 그거야. 그 뭐 있잖아. 그 가는 거.
리안들이.
그쵸, 니코 같이 생겼는데 아리?
검은 안개가 기다리는 작별 인사는 해두길 바란다.
빡타코였네.
그래, 탑으로 가자 이거.
타코 가자.
탑으로 가자. 근데 샤콘데
박스 7에서 이상한 짓 하네.
정글은 저거. 네?
7시야, 밥 먹어야지.
아니, 아 20분만 기다려요. 어, 나 이거 어 됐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쇼 올게 있지.
수많은 죽음을 목격했고 이제 나는 굳어졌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이게 뭐 없는데? 아유 씨발 그냥.
어우, 잠깐만.
운명 속에서 잠시 벗어나고 싶.
그러니까 탑 안 된다니까 저거 이상한 챔이야.
냉기가 느껴지는군.
네? 네?
아, 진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저게 뭐 하는 거야? 아 근데 우리 미포 전멸텔 아니 전멸이를 다 뺐네.
음,
미드인데 힐을 되냐?
왜 그러는 걸까요?
내가 가는 곳은 어둠만이 드리운다.
그냥 들어가서 싸도 이길 듯?
진짜 우리 거 털려다 실패했고. 이제 그럼 정글 밀었는데.
오 잠만.
너와 나 사이에 오고 갈
들어가.
오 뻑. 아
방아쇠는 필요 없다. 필요한 건 오직 목표물.
미스.
Fuck yes. 어우, 아파. 누구야.
예수께서 날 상대하고
와, 이거 왜 그러지?
와 너무
머리에 두 발.
이거 오이 이름 먼저 찍히잖아.
아,
룰 라인전 꽤 세네.
아래엔 영의 마법으로 빛나는 거. 괜찮겠지.
와도 바뀌었고.
와들라나 했네. 빼면 와든데 와든가 보다. 무빙.
쓰러지는 저 녀석들을
퍼스트 블러드.
어필 또 땄네.
반드시 함께 데려가리라.
약간 나올 때? 아유, 씨발, 그냥.
아, 명품 먹고.
밀어주네.
아, 와드 없었네?
숨어도 소용없다.
야, 씨, 너무 아픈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경고 사격은
아, 일부러 알아먹이신 건데. 아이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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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게, 어?
조심해서 나쁠 건 없지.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야, 왜 이렇게 아프냐, 이거.
얘 존나 아플걸.
아, 삶의 냄새가 정말 그리워.
<laughs> 씨, 이거.
집 가야 되는데.
난 영원한 죽음.
아, 렌즈 사올걸.
안 먹어.
기억없어.
어.
아우, 씨. 무빙 좋은데.
삶은 정말 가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하나도 못 먹었어.
내가 먹어줬잖아.
저도 집 갈 거라.
내 총의 동력은 분노. 결코 마르지 않지.
상대, 애쉬, 그, 아래 못하나 보다. 매혹을 못 맞추네.
저 세상으로 갈 준비됐나?
그리고 우리 AP 하나도 없다.
음.
우리 미포 방관이. 아, 아, 미니.
<laughs> 좀 먹어봐.
심연에서 마주한 검은 안개에
으. 지금 싸워도 질 것 같은데? 룰루, 이거 사.
응, 감정이, 아우.
어떻게 스웨인보다 룰루가 더 좀.
그냥 죽는 거지.
오,
아, 변이, 어우, 어우.
더 이상의 자본은 없다.
저게 그 방법이야. 까비.
<laughs>
후반 버틸 수 있는 게
어, 잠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튕길 뻔했어.
저거다.
잠깐 유튜브 보려고 했는데.
뭐, 어떻게 하냐.
죽은 자가 되돌아온다.
막간을 이용한 유튜브 보기 있잖아.
오, 야, 야.
어떻게 슬퍼해야지.
이거 죽겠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단단해지기. 무빙. 아, 정글 죽었네? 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 이거 내가 먹어지네, 이게.
오, 도망가려니? 아닌데? 도망가는데?
그냥 내 패시브에 죽었는데? 어,
끌면 잡.
아, 거리가 안 된다, 근데. 어, 그거 쓰면, 아이고, 씹새끼야!
시간의 한 말, 되찾을 수 없는 사랑의 한 말.
뭐, 자신한테 얘기하는 거야?
오, 오, 까비. 씨발, 살려주세요!
어머, 어디공.
꺼져. 오?
데마시아는 어때? 검은 안개에서 안전하게. 그래, 내 덕인 걸 잊지 마.
오?
야, 어떻게 살았냐? 개쩐다, 야.
단단해지기. 오!
야,
<laughs> 난 갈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버그인데, 이거? 너 또 하기만 해봐. 혼나?
쿨이 안 돼, 쿨이.
아, 현장량 물력 써야 돼, 얘네들 때문에.
<laughs> 이상한 곳이야. 그래도 그림자 군도보다 훨씬 낫다.
룰루 조금 템 뭐가지, 이거면? 이제 그거 갈려나, 양피지?
어, 양피지에 그런 거 할 듯? 존나 세지는 거. 쟤 풀 없잖아.
오면 그냥 잡는 거긴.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풀?
오, 풀.
이제 생각이
진짜 제가 딜의 전부인데?
너가 이제 치감해야 될, 치감 가야 될 듯, 가가?
느껴지는군.
저거,
양품 치감
쟤 힐 꼬라지 보니까 치감 가야 될 듯. 뭐지,
다이브 되려나?
항상 한 발은
아, 왔다.
어, 태어났네?
곳이 내 목숨.
한 칸 뜯는 도중에 올 것 같은데.
응. 뭐, 때려보던가.
어, 잘하면 나 점화 있어서 한번 여기 와봐, 와봐.
아직 구할 수 있어.
난 여기서 어그로 끌어야 돼. 그게 맞을걸?
얘 노공이지.
룰루는 궁 있어.
학살 중입니다.
와, 지랄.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전부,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드디어 킬 하나 들어왔어요, 제 이름.
그러니까 드디어 먹었다.
빛을 받아.
오, 쉣!
아, 땡겨!
어?
학살 중입니다.
오. <laughs> 정글, 씨.
제 피 용치 나온 것 같은데?
어이구, 깜짝아 하고 급하게 헐레벌떡 그냥.
놈들과 너무 오래 지내면 자신 길을 잃는 법.
안녕히 가세요. 이러고 철권 필요해주네. 가겠다는데.
뭐, 미드 왜 이겼냐?
저, 그, 다크가 계속 갱 갔는데 계속 땄어. 아리가 자꾸 죽어줬어.
죽은 자들과 싸우는 곳이 나의 집이다.
왜 숨어있어, 임신? 안 찍혔다.
<laughs> 바로 들켜버려, 그냥.
지웠어.
이제 그냥 뭐 끌면 킬 아님? 어이구, 이젠 아니야. 못 끌었으면 킬 아니야.
끌어야지.
이게 끌어야 킬인데.
오,
배 너무대로 되나.
배달부 왔어, 배달부.
날 괴롭힌 건 망령이야.
예?
아유, 씨, 진짜 처못 끄네, 진짜. 어, 룰루 이거.
그 위에 그 배달부 있다?
아, 중국집 아저씨 있어?
응.
난 항상 검은 안개와 싸웠지. 그것과 결혼하게 될 줄이야.
나도? 여기 있다.
우선 가자.
이쯤에서 끝내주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먹어? 오, 야,
우와, 어, 우와,
어이, 어이, 이건 몰랐다.
정신을 못 차리다니.
에이씨, 외국인.
짜고 또 온다, 이 새끼. <laughs>
총을 거둘
외국인 갔나? 야, 나 BF 뽑아야 돼.
세나는 반쯤 죽은 몸이지.
70원 필요해.
어.
외국인 미드 갔어, 괜찮아.
사용할 테니까.
제압되었습니다.
외국인 때문에 미드가 죽었어. 외국인 제조한다.
아니 이건 미드가 못한 거지. 근데 어떻게 아리보다 미포가 못 먹지? CS를?
선이 악에 물드는 걸 보는 것만큼 고통스러운 일이 없지.
2킬도 않고?
Q, 평, 평, 더블 궁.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죠.
깔끔하게 잡았네.
진짜 저거 먹고 있어. 가야 돼, 미드. 어떤데? 이거 못 잡나? 잡았다.
우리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끝나지 않았어. 난 알아.
아이,
<laughs> 공 10초? 아니, 가가보를 올렸는데도 저거는 그 도트딜이라 치감이 안 붙나 보네?
나도 대충.
오이천
아니 이게 안 맞아? 이건 아, 아 쟤가 요들이라 갖고
나 그 골 넣는 것처럼 봤음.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그냥, 슛? 그냥 골이,
새끼를 안 막아.
두려운 건 무덤이 아니다. 거기서 튀어나오는 것이지.
어?
아유 진짜 더럽게 못 맞추네.
<laughs>
아니 그랩 적중률 한 20% 되는 것 같아.
아니, 이게 뭐냐, 저거?
기억하지 않는 편이 좋겠군.
룰루 이 씹새끼가. 아, 아, 그지 같네.
괜찮아, 저거.
아, 약간 짜증나. 아픈 게 아니라.
이 일을 하다 보면 감정이
아타칸이구나. 아타칸이라, 어이씨, 외국인 있다, 외국인 있다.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거든.
쉬운 표적이 되니까.
외국인 안 된다, 안 된다.
<laughs> 자크 무슨 갱각이냐 저게. 씨.
근데 저거 다 성공해.
되네? 되네?
존나 신기하다니까?
어, 룰루 갔다 이거.
어떻게 될 것 같나? 이걸로 끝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그냥 딱 풀어주고,
어디 다시
룰루 가자마자 이거 그냥 채굴 되는 거예요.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드가 다 터졌는데, 룰루는 또 키워먹었는데, 뭐지?
감시자. 잃을 게 없는 자에게 거창한 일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까, 진짜 안 하네.
너도 한패인
뭐 존나 많이 오는데? 아니 너 나 뭐하냐?
뭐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짜다, 그거? 어, 진짜네?
오! 오! 아니, 야, 어, 어, 어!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화신. 학살 중입니다.
이것도 먹고 가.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가. <laughs> 이것도 먹고 가.
포식한다, 포식해, 그냥.
근데 집 가야 돼.
슬슬 물려가 턴 정도.
날 상대하려 들지 마라.
갈게, 우리.
이 총이 겨냥하는 곳은 죽음뿐이다.
바텀 가고 먹자.
베인 601.
왜 타퍼! 먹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미션. 내가 먹었지롱. 그랬다고.
어유 맛있다.
아니, 뭔가,
뽑을 필요가 없지.
오.
오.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형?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가세요. 안 끌 줄 알고 궁 쓴 건데 저걸 피했냐?
사람은 변하지 않아.
뭐야 갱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갱플 이겼어, 이제.
뭐 알아서 잘 컸네?
그러니까.
전령 먹어야 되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뭐, 거기 있으면 불리는 내가 먹어야지.
어 이거 저건 너무 많다.
갱플도 이제 한 번쯤 일점 잡긴 했어.
살아 살았네?
빛을 밝혀주지.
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야 이 미친 새끼.
아니, 그 와중에 갱플 또 뭐 잡고 갔어.
제압되었습니다.
그 정도 갱플. 아, 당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Double kill.
야, 이야, 이야,
Triple kill.
어, 잡았는데?
이야.
Quadra kill. 제압되었습니다.
아까비.
마무리.
누가 날 막아?
어서 먹, 주인님 어서 먹어주세요.
방금 누구한테 죽었냐, 너? 미포가 막, 샤코가 막아.
나 안 죽었어.
아니, <laughs> 미포.
아, 노틸 되게 단단하긴 하다. 있는 거 없는 거 다 쳐맞는데 안 죽네.
와, 나 치명타 50%라 그런지 개센데?
아,
정보, 우리 미포랑 나랑 레벨 똑같다.
미포가 약간 병신짓 한 거기도 해.
어허, 언어진화. 살짝 덜 떨어진, 어, 느낌?
모자른 친구.
샤코 위? 이렇게.
짠. 어허, 이 새끼가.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샤코를 재능이.
아까 조금 뭔가 짜증나.
근데 잘하진 않아. 또 이겼네? 여기.
어, 영도왜?
탑 한 대라도 더 쳐. 포탑 한 대라도 더 쳐.
지시.
똑같지.
아니, 이게 왜 승률이 좋지?
우리 왜 바톤 승률 100%임?
안 먹고 올게.
아, 녹화 안 돼.